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유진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박스 보시다시피 엄청 엄청 가득 구매를 해주셨고요. 경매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택배비 포함해서 칠만 삼천백 원어치 입금을 해주셨고요. 개별이랑 대량 양도식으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요 영수증과 명함 그리고 쿠폰들, 꽃별 마켓, 제가 나가는 마켓이죠? 홍보지까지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 이 친구들은 제가 마지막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달달한 간식도 이따가 같이 준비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물품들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오렌지 퐁당 소봉투 한 세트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보라행성 뒷떡매 한 권 이렇게 넣어드리고, 분홍 장미꽃 뒷떡매, 노란 행성 뒷떡매, 요거는 체리 체크리스트고요. 아마 재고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스위트홈 인스고요. 요거는 해피벌스데이 인스입니다. 스위머 라인이죠. 아, 여러분, 그리고 스위머 시리즈로 포토카드도 곧 나올 거예요. 그 아이들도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는 키치사가 구구 도무송인데요. 실 스티커처럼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개 들어가지고 탐정 곰둥이, 요거는 체리 덕후토미, 스낵박스, 톡방이의 동물옷 탐방기, 이렇게 해서 인스들은 들어가지고요. 나머지들은 도무송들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laughs> 이거 너무 예쁘죠? 악어 케이크고요. 악어 케이크 한 세트, 그리고 사탕 봉지 도무송, 요거는 무테 칼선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소풍 가는 버스 B, 요거 이 차 발주까지 했던 아이인데도 지금 재고 얼마 없습니다. 수박하츠 여우냥, 요런 식으로 조금 배치를 바꾸고 왔고요. 계속 계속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거, 요거는 큐티야마고요. 백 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리고 요거, 요것도 큐티하마인데요. 끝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는 한 세트가 안 되는 아이예요. 백 장 맞춘다고 이런 식으로 제가 따로 구분을 해서 넣어드린 거고요. 그리고 물총놀이 B, 이 B도 너무 귀엽죠? <laughs> 물총놀이 B도 이렇게 백 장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큐티하마가 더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런 식으로 있고, 음, 베이비 베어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귀여운 아이입니다. 이것도 백 장 들어갑니다. 마찬가지 이 표시 잘 보고 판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시기 쉽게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도안마다 표시를 해두었거든요. 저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꿀벌 곰돌이. 꿀벌 곰돌이도 이렇게 짝과 함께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꿀벌 곰돌이도 넣어주도록 하고, 요거는 비행기 베어. 비행기 베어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거는 연등 네임택 매미, 안전배송 토미, 그리고 호리병 토끼. 이거는 이백 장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짐푸짐하게 또 들어가지고요. 다음으로는 선물 곰냥이. 너무 귀엽죠? <laughs> 요거는 이렇게 조그맣게 쪼꼬미한 매력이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세 세트 구매해주셔서 이렇게 넣어드리고, 이거 안 보인다. 쪼꼬미들은 위로 꺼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laughs> 그리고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아이들이고요. 다음으로는 놀이방냥이 두 세트 들어가지고, 마지막으로 팝콘 까미까지 이렇게 엄청 엄청 푸짐하게 들어가지고요. 여기에다가 영수증과 아까 보여드렸던 쿠폰들, 그리고 오트밀, 간식까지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